자, 지난 줄거리에서 우리 무슨 얘기 했었습니까? 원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에 별이 관여했다라는 얘기를 했죠. 그래서 태양 정도의 별. 태양 정도는 밥 취급하는 태양보다 열 배 이상의 질량을 가진 별. 걔네들이 각각 어떤 원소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별의 진화 단계를 기준으로 만들었어요. 얘기를 했어요. 자, 그 과정에서 이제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어요? 초신성이 터졌다고 했죠. 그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방출이 됐고요. 걔네가 어디로 갔을까요? 뭐 어디든 갔겠죠. 그러다가 그 일부가 태양계를 형성하는 성운으로 들어왔을 겁니다. 예, 우리나라 나시판의 초신성이 폭발하면서 우주공간을 퍼져나간 원소들이 포함된 태양계의 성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요. 태양계를 만드는 성운에 그 원소들이 들어간 겁니다. 초신성 폭발에 의한 원소들이. 그러면서 태양계가 형성되었답니다. 자, 과정은 다르지 않아요. 성운이 있고요. 얘네가 수축하고 회전하면서 원시태양, 원시별의 형, 말, 말하라는 거죠. 그리고 원반을 형성합니다. 여기 주변에 원반 보이죠? 얘네들이 계속 회전하면서 원시태양과 원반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원반, 원시태양 제외하고 원반에 있는 애들이 빠바바바박 부딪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만들어집니까? 미행성체라는 걸 만듭니다. 미행성을. 얘네가 나중에 원시 행성을 만드는 애들이지요. 예. 원시 태양은 갈 길 가라고 하세요. 별의 일생. 주계열성 됩니다. 그죠? 그래서 태양이 되고 있는 거고요, 현재. 미행성들은 어떻게 돼? 이거에 집중합시다. 미행성들은 충돌해서 원시행성 만들고요. 계속 만들어 나가는데 그 중에서 세 번째 있는 애가 누가 되는 거야? 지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여덟 개의 미행성, 원시행성, 그리고 현재 행성들을 물리적인 특성으로 나눴을 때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으로 나누게 되는데, 이건 내가 수업 시간에 잘 설명 안 했죠. 왜? 중학교 때 했잖아. 그래서 안 했는데 혹시 여기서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지구형 행성들은 어때요? 말 그대로 지구의 특성을 갖고 있는 애들이죠. 무거운 물질들을 기본으로. 그래서 땅이 있어요. 암석으로 돼 있는 애들입니다. <clears throat> 목성형 행성들은 어때요? 목토천 해가 그렇죠. 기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죠? 가스로 돼 있어서 땅이 없어요. 그런 아이들이 목성형 행성입니다. 내가 이거 얘기할 때 보통 뭐라고 하냐면요. 지구형 행성이 목성형 행성에 비해서 누구만 빼고 밀도만 빼고 전부 작다, 없다, 적거나 없다. 뭐만 빼고? 밀도만 빼고. 반지름 작아, 질량 작아, 위성이 없거나 적어, 고리도 없어. 그리고 자전 속도도 느려. 근데 조심해 얘들아. 자전 속도가 느리다는 건요, 하루가 길단 뜻이에요. 자전 주기는 큽니다. 그러니까 속도로 외우든 주기로 외우든 둘 중에 하나 외우세요. 근데 라인 맞춰주려면 어때요? 지구형 행성은 밀도 빼고 다 작다. 다 없다. 그죠? 밀도만 크다. 반지름, 질량, 표면, 아니 표면 됐고 고리, 위성수 다 적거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나오는 그래프는 시험 문제에 되게 자주 나오는 그래프였죠. 중학교 때도 많이 봤을 겁니다. 이거 나왔을 때 틀린 일 없길 바래요. 어쨌든. 자, 그럼 다시 얘들아 돌아가자. 태양계의 성운에서 원시 태양과 원시 원반이 만들어지고 미행성체가 충돌하면서 원시 행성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원시 행성이 행성이 되고 나서 지구형과 목성형으로 나눠졌다는 얘기를 지금 방금 한 거고요. 자, 다시 지구로 집중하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미행성체가 충돌했고요. 그 과정에서 어때요? 엄청난 열이 발생해요. 그래서 지구가 녹아요. 마그마 바다라는 것이 형성이 되죠. 근데 얘들아, 미행성도 무제한은 아니야. 무슨 뷔페도 아니고. 충돌하다가 계속 충돌하니까 나중에 결국 없다. 총알 떨어졌다잉. 그러니까 어떻게 돼? 충돌이 줄어들게 되니까 더 이상은 이제 흐트러뜨릴 놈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무거운 애는 아래로 가라앉아서 핵이 되고요. 비교적 가벼운 애는 맨틀을 형성합니다. 즉 미행성이 충돌한 이후로 마그마 바다가 형성되었다가 맨틀과 핵을 형성합니다. 왜? 미행성의 충돌이 작아지면서 이제 무거운 거 가라앉고 가벼운 거 위로 떴다는 얘기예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더 가니까 어떻게 돼요?
원시 지각이 형성되고요. 수증기의 응결에 의해서 비가 내리고 그게 뭐야? 원시 바다. 그리고 수증기가 빠지고 남은 원시 대기가 형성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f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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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 far away가 아니네. Long long ago? 아닌데. 아무튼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수억 년이 지난 후에 최초의 생명체가 탄생하게 됩니다. 예, 그 이후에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로이님이 탄생하시는 거죠. 뭐 어쨌든 자, 과정 그림과 함께 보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부탁해요. 자, 결과적으로 지구랑 생명체는 무거운 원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무거운 원소들 어디서 왔다고? 별의 진화 과정에서 왔고요. 그것들이 태양계를 이루는 성운에 들어와서 지구를 만들고 그 지구에서 생명체가 탄생했다. 그럼 보자 얘들아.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들. 지구는 누구 어느 게 많아? 철, 산소, 규소 순서로 많고요. 생명체는 산소, 탄소 순으로 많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좀 무거운 애들이네요. 그죠? 예. 수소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우주 초기 원소죠? 산소, 탄소, 질소, 규소, 철, 마그네슘 같은 애들 어떻게 해요? 별에서 핵융합으로 통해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네. 결과적으로 생명체 또는 지구를 이루는 물질들은 지구 초기 그리고 별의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원소들이다 라는 걸 결론으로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내용 좀 정리, 그림과 함께 좀 정리 좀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뭐야? 이런 원소들이 지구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 특징을 갖고 있죠. 특별한 성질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원소들마다. 그 주기율 그리고 원소들의 결합, 이런 이제 좀 화학 파트죠. 주기율, 주계열표 쪽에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얘기 계속할게요.